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드릴 차량은 포르쉐 911 카레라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20년 8월식으로 8,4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리어 스포일러와 듀얼 머플러입니다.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선루프가 적용되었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레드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과 주행모드 변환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8,498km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